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나그네를 선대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중국에는 간포지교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간포와 관중과 고수가의 우정이 아름답다는 이야기입니다. 중국에 간포지교가 있다면 한국에는 루이지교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조선시대 때의 천재이자 경세가 있던 류성룡 장군과 또 고집세고 결정 많은 이순신의 우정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각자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중요시하였습니다. 류성룡은 사람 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류성룡은 이순신을 천도했고 그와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이순신 그 사람을 한 민족의 우리나라의 영웅으로 만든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류성룡과 이순신은 물과 물고기처럼 서로 배우고 아끼고 존중했던 친구 중에 친구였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멸망의 위기 앞에 있는 조선을 구했던 것입니다. 만남은 위대합니다. 반드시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 그와 합심하여 꿈을 꾸면 세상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뀝니다. 가깝게는 부모, 자식, 또 친구와 스승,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의 갈림길이 결정됩니다. 20세의 청년 플라톤은 소크라테스를 만나 8년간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만남을 통하여 4개의 대화편 에오티프론, 소크라테스의 변론, 크라톤과 페이톤이라는 대작을 저술하였습니다. 이 놀라운 대화편은 지금 이 시간까지도 전 세계 식자들의 영원한 고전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만남의 역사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대자연을 만나고 학문을 만나고 진리를 만납니다. 만남은 설레임이며 만남은 변화이며 만남은 진보입니다. 만남에는 네 종류의 만남이 있습니다. 지우개 같은 만남이 있습니다. 만나도 돌아서면 잊혀지는 만남입니다. 둘째, 꽃봉오리 같은 만남입니다. 꽃봉오리 같은 만남은 필 때는 아름답지만 돌아서면 칠 때는 쓸쓸한 그와 같은 만남입니다. 셋째는 건전지 같은 만남입니다. 건전지와 같은 만남은 정기적으로 충전해야 하는 만남입니다. 마지막으로 손수건 같은 만남입니다. 손수건 같은 만남은 화려하지도 또 부유하지도 않지만 필요할 때면 땀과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소중한 만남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만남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까? 위대한 만남은 위대한 역사입니다.
만남이 없는 혼자만의 꿈은 몽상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만나서 합심하고 기도하고 역사를 꿈꾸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지혜와 권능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사람과 사람의 만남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 만남을 통하여 삶의 질이 결정이 되며 삶의 방향이 결정이 되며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또는 수렁에 빠지게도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섬김이 만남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위대한 만남과 변화의 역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위대한 만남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인도하는 만남의 역사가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 앞에서, 우리 안에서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만남의 역사는 축복의 역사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만나고 있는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만약 그 사람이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구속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창기 라합처럼 목숨을 걸고 그를 따르며 보호하며 길을 떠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만나야 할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붙여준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여러분의 눈은 어떤 눈입니까? 어떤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어떤 관점에서 사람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진리의 관점입니까? 세상의 관점입니까? 사람과 사건을 바라보는 눈은 정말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영적 인사이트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면 위대한 역사와 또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새롭게 내 안에서 창출되어지는 것입니다. 참된 만남은 참된 열매를 얻게 합니다. 성경은 위대한 만남을 통하여 위대한 구속사를 이룬 한 여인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가나안 족속까지 천대하고 멸시하는 한 여인이 자신을 방문한 두 나그네를 환대함으로 그 나그네를 위하여 결단함으로 목숨까지도 던질 정도, 그 정도의 결단을 통해서 구속사의 이름을 올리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까지도 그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여호수아를 제껴두고 이방 여자가 천대받는 창기가 구속사의 족보에 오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눈으로 보면 라합은 배신자입니다. 그러나 구속사의 눈으로 보면 믿음의 영웅입니다. 우리 역시 세상의 눈으로 보면 낙오자요 실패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속사의 눈으로 보면 라합과 같이 위대한 영웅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라합이 두 정탐꾼을 만나지 않았고 선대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들이 발생했겠습니까? 그녀의 집 창문에 드리운 붉은 줄은 그녀와 그녀의 가족을 구원하였습니다. 그 붉은 줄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만남은 사람과의 만남에서 시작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듣지도 보지도 알지도 못한 나그네였습니다. 그 나그네와의 참된 만남을 후한 선대를 통하여 라합의 창문에 붉은 줄이 내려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침이 임하여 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그네를 공대하는 자는 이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창문에 지금 붉은 줄을 내리고 있습니까? 나를 방문한 그 사람이 내 가정에 행복을 주고 복음을 전해줄 그 사람에도 불구하고 혹시 우리는 그를 외면하며 선대하고 있지는 않는 것입니까? 붉은 줄을 통하여 여러분이 선대해야 될 여러분의 VIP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미 보호해주는 붉은 줄 안에 있는 여러분의 영적 가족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본래 라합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정절을 지키지도 못했고 죄악 가운데 있는 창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기이한 방법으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받고 지금 구원의 방주 안에서 가나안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워싼 그 모든 것들을 이미 해결하셨다고 말씀하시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묶여서 수렁에 빠져서 허덕이고 있습니다. 눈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귀를 열어 듣지 않기 때문에, 입을 열어 선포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어둠의 영에 묶이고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라합처럼 우리를 에워싼 세상에 대해서 등을 돌리고 우리의 창문에 구속사의 붉은 줄을 내려야 합니다. 라합은 멸망할 원수의 땅에 숨겨준 하나님의 준비된 조력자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된 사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구속사의 여정을 위하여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이 땅에 남겨주시고 그분과의 우리의 만남을 이루어서 구속사의 일정을 행하기를 간구하고 계십니다. 누구에게나 기회는 주어집니다. 누구에게나 축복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기회도 축복의 문도 붉은 줄도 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 주시는 기회와 축복의 문을 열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장 귀중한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려놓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내려놓지 못하면 죄의 뿌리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죄가 많아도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 모든 것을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 라합과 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께 결단하면 보아스와 같은 위대한 아들 다윗과 솔로몬, 예수 그리스도라는 위대한 족보의 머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히브리서 11장 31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오직 믿음만이 견딜 수 있게 합니다. 오직 믿음만이 피해 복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직 믿음의 만남을 통하여 여리고가 열리고 가나안을 향한 축복의 문이 열려짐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라합은 이방 여자입니다. 라합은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의 여인입니다. 라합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여인입니다. 라합은 자신의 몸을 팔아서 생계를 연령하는 가련한 여인입니다. 누가 그런 일을 좋아하겠습니까? 기구한 운명의 사람, 절박한 삶 속에서 희망 없이 눈물로 보내는 한 가련한 여인 라합은 아마도 세상에서 있는 모든 소망을 버리고 이 땅에 아닌 하늘의 소망을 둔 여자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아닌 다음 세상을 기대하는 그와 같은 여인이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 일에 관심을 가진 마음이 열린 여인이었습니다. 나그네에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행사를 다 듣고 두려워하고 마음이 녹아졌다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늘 길을 열고 하나님의 일을 관심을 가지는 자는 이처럼 나그네를 만날 수 있게 하는 것이며 그 나그네를 선대함으로 놀라운 축복의 문을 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심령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창기 라합을 구속사를 위하여 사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으로 볼 때 철천지 원수가 아낙 자손입니다. 그런데 아낙 자손의 후손인 라합이 목숨을 걸고 나그네를 선대했습니다. 라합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여자였으며 중요한 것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질 줄 아는 현명한 여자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처럼 자신의 생명을 걸지 않고는 이룰 수 없습니다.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켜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먼 곳에서 목숨을 걸고 예배를 보러 오지 않습니까? 인천에서, 목동에서, 청담동에서, 멀리 성수동에서 예배를 위해 오지 않습니까? 보통 지금 현대사회가 얼마나 편리를 추구합니까? 그 모든 귀찮음을, 그 일상사의 모든 피곤함을 다 버리고 하나님 향해 달려오는 그 발걸음 위에 라합의 구속사의 붉은 줄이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죄 지은 사람이 개과천선해서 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에 실수했던 사람이 회개하고 돌이켜도 주변 사람들이 계속 그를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정적 선입견이 개인생의 삶을 포기하게 하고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현상은 심리학적으로 stigma effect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낙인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가 자기 자신의 실수를 계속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구박하는 거예요. 딸을 구박하는 거예요. 지적하고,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할 때 자녀는 영적으로 눌리게 되는 겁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무리하게 행동했던 행동들을 계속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 부정적 선입견이 삶을 포기하게 하는 거예요. 자신의 변화를 포기하게 하는 것입니다. 옛 생활로 돌아가게 만들게 합니다. 이게 바로 stigma effect, 낙인 효과입니다. 그러나 반대의 효과도 있습니다. 사람을 믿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기대한 대로 되는 심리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로젠탈 효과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또는 피그말리온 효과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삶에 있어서 스티그마 효과보다는, 낙인 효과보다는 이와 같이 피그말리온 효과, 로젠탈 효과를 사용해야 합니다. 라합의 남편 살몬은 바로 이 피그말리온 효과의 대가입니다. 살몬은 라합이 전날에 여리고성에서 창기였다는 편견을 버리고 그녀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대했습니다. 나그네를 선대한 라합은 자신의 선대에 대한 응답을 남편으로부터 당대에 받은 겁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살몬은 라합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로젠탈 효과를 통하여 라합이 믿음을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라합의 결단도 중요하지만 라합의 노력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라합은 오랫동안 창기 생활이 몸에 배었을 터인데 옛 가치관, 옛 습관, 옛 말투 등을 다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가치관으로 경건의 삶을 이뤘습니다. 라합도 대단하고 살몬도 대단한 정말 믿음의 부부이지 않습니까?
더 놀라운 것은 이 라합의 이름과 살몬의 이름은 기록되어 있는데 여호수아의 이름은 성경에 믿음의 족보에 기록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명예, 가치관 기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행로를 도운 이 창기의 이름은 수천 년에 걸쳐서 영화롭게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5절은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가 누구를 낳습니까? 다윗을 낳는 거예요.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바로 라합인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족보입니까? 이 살몬과 라합에서 나온 아들이 보아스입니다. 우리는 보아스가 룻기에서 얼마나 인격적이며 과부와 가난한 자를 위하여 헌신하고 룻을 위하여 고엘제도를 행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부모의 이러한 놀라운 사랑과 믿음이 바로 훌륭한 자녀, 보아스란 자녀를 잉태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나그네를 선대한 자의 축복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숨겨놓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의 구속사를 위하여 숨겨놓은 사람입니다. 신명기 1장 29절로 31절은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앞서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신명기 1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52장 12절 역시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너희 뒤에 호위하시며, 우리 앞에서 행하시고 우리 뒤에서 호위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성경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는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서 인도하시고 우리 뒤에서 호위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말씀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고난당하고 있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강하 명하시고 길을 여시고 앞서 행하시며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홍해수를 가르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만들고 므리바 반석에 물을 내며 아말렉 족속을 멸하시는 그 하나님, 요단강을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정벌하고 아낙 자손을 다스리게 하는 그 놀라운 권능이 바로 우리 앞에, 우리 뒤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 땅에 소문이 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만 찾기만 하면 됩니다. 나를 도울 사람. 그 단단한 여리고성 안에서도 기생 라합이라는, 창기 라합이라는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또 하나의 돕는 자를, 우리를 위하여 숨겨놓은 자들을 예비하셨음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문제가 크고 작으면 어렵고 쉬우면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리고성의 견고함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하나님의 권능이 이미 이 땅에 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선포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승리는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셀 가운데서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있는지 기도해 보아야 합니다. 함께 꿈꿀 수 있는 구속사의 드림팀을 위하여, 그 구속사의 드림팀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여야 합니다. 구속사는 기생 라합과 같이 비록 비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이룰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와 나를 향후 5년과 향후 10년 후에 하나님 나라 비전 프로젝트를 위하여 나아갈 수 있는 드림팀을 달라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구속사의 여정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역사입니다. 그 역사는 이미 온 땅에 알려졌습니다. 베스트셀러 성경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리고 백성이 들었던 이야기는 하늘의 이야기가 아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의 문제를, 내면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을 때는 그냥 방황하는 광야의 역사였습니다. 환경의 문제, 적들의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문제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바로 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은혜 가운데 풍성하게 주어집니다. 혼자만 맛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눌 수 있고 전할수록 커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함께 하심을 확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전쟁에 앞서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싯딤에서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가장 좋은 싯딤에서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더라도 내가 행하지 않으면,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싯딤에서 정탐꾼을 보낼 때 가만히 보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고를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38년 전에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낼 때 회중 앞에서 이야기할 때 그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백성들이 두려워서 마음이 녹아나지 않았습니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두 사람의 정탐꾼만 가만히 보내서 가만히 보고를 받았습니다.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고 어디든지 너와 함께 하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행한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시겠다고 너의 모든 것들을 크고 비밀한 일들을 다 알게 하시고 너가 가는 그곳에 내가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행하지 않으면, 내가 실제하지 않으면 단 한 알의 콩알도 얻을 수 없는 것이 믿음의 법칙입니다. 마음을 담대하게 가져야 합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자신의 가족도 나그네도 선대할 마음의 여유가 사라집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민수기 13장 33절에 거기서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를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라. 정탐꾼의 보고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황이 역전된 겁니다. 불과 38년 동안이라는 그 기간 동안에 상황이 역전된 거예요. 그 거인 자손, 창세기 6장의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의 이스라엘 민족 메뚜기 같다고 고백했는데 이제는 반대로 여리고성에 있는 아낙 자손들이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마음이 녹아서 정신이 흐트러질 정도로 역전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장 낮은 곳에서 고난과 환난을 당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고난을 이겼을 때 우리의 상황은 역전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거민을 두려워했던 그 아낙 자손이 이제 믿음이 담대해졌을 때 반대로 그들이 싸우지 않고도 스스로 무너지고 죽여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호수아 2장 라합의 사건은 구속사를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함을 알게 합니다. 구속사는 창기 라합과 같이 아무리 비천할지라도 하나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사람을 찾아서 함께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작지만 행복한 교회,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 하나님 역사하시는 교회가 됩니다. 천하 각지에서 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이 교회가 또 앞으로 나아갈 바를 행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민수기 13장 33절 같이 세상이 볼 때 우리가 아주 작고 메뚜기 같은 존재일지 몰라도 38년 후에는 우리를 두려워하며 어둠의 영들이 우리 앞에서 많이 녹아지는 역사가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3장 11절에는 바산왕 옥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오히려 안목종종 그 철침상인데 9규빗이라는 얘기예요. 9규빗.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9규빗이면 45cm 하면 몇 cm입니까? 280cm. 어마어마한 거인인 거예요. 모세가 왜 이 바산왕 왕 옥에 대해서 이야기했겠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바산왕 옥도 하나님 간섭하시면 다 죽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절은 골리앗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드 사람 골리앗, 그 신장이 6규빗 한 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6규빗 한 뼘이면 286cm. 놀라운 거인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이 우리가 익숙한 것으로 싸우면 그 모든 것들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익숙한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과 같이 들에서 늘 양을 키우며 돌팔매질하는 그 돌팔매질, 우리 일상사 속에 하나님의 승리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침으로 저녁으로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성경 말씀의 묵상이 바로 승리의 돌팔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입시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가족이 기도하면 잘 된다고 믿기만 하면 요단강의 길을 열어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루어지 길이 열리고 성적이 올라가겠습니까? 가나안 땅이 저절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10년간의 정복전쟁을 싸워야 되는 겁니다. 싸우지 않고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자녀를 위하여 음식을 준비하고 스케줄을 관리하고 입시 정보를 나누는 우리가 될 때 입시에서 우위에 선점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정복을 위하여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자신의 적성을 생각하고 전쟁을 예측하고 정탐을 해야 합니다. 배우자를 고른다고 할 때도 성품과 문화와 기질과 성실함을 두고 정탐해야 합니다. 관계를 통해 전도할 때도 저 사람의 직업이 무엇이며 성품이 어떠한 것인가를 미리 연구하고 접근해야 합니다. 라합은 소문을 듣고 그 나그네를 분석하고 마침내 결단하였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형제를 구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메시아 오심의 구속사의 일이 된 것입니다. 미래에 이루어질 메시아 왕국의 주춧돌이 된 것입니다. 내가 일상사에 드리는 기도가, 내가 일상사에 드리는 행함이 이처럼 라합과 같이 구속사의 주춧돌이 되는 것이며 머릿돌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진행될 종말론적인 구속사를 위해서 그날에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가 전문적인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 여호수아 일기 지금 성경 공부 시작했죠. 안 받은 사람 보강 듣고 들으세요. <laughs> 좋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일기 계속 듣고, 그 다음 전문적인 훈련을 받을 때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거룩한 부담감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거룩한 부담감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전쟁하고 어떻게 지금 적들과 싸우고 있는지에 대한 정세에 대한 analysis가 없으면 믿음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우리 교회의 소문은 지금 어떻게 가나안 땅에 광야에 전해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간담이 서늘할 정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간증이 우리한테 있어야 됩니다. 그 간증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깨어지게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창기 라합과 같이 구속사에 쓰임받는 동역자로 각자의 삶에 찾아온 복음의 정탐꾼을 선대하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창기 라합의 결단과 같이 결단을 통하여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오순절 또 15번째 주일 저희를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직도 하나님 아버지 내려놓지 못하였습니다. 아직도 자아가 있으며 내 고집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집과 자아를 다 버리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정탐꾼을 보낸 것 같이 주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내가 할 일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나라와 민족을 세우고 이 땅을 위하여 기도하는 복음의 사자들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창문에 붉은 줄이 넘치게 하시고 그 붉은 줄을 통하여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영적 가족이 되게 하셔서 주님 다시 오심을 예비하며 하늘의 상급이 넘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